여러분, 불과 몇 년 전이었죠. 영화 기생충이 전 세계를 휩쓸었던 그 순간이요. 정말 K시네마의 위상이 하늘을 찔렀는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한때 그렇게 화려했던 우리 영화 산업이 지금 그야말로 벼랑 끝에 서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 이 K시네마의 붕괴, 그 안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이죠. 2019년 우리가 오스카 트로피를 들어 올리면서 환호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불과 몇 년 만에 2025년에는 우리 안방에서 처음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의 연간 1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보시는 이 말, 엔진이 멈췄다. 이건 그냥 좀 어렵다는 푸념 수준이 아니에요. 영화계 가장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지르는 거의 비명에 가까운 소리입니다. 기계가 삐걱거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동력 자체가 꺼져버렸다는 그런 공포감이 산업 전체에 퍼져 있다는 거죠.
네, 세계 정상에서 이렇게까지 추락하는 데는 분명 여러 가지 이유가 얽혀 있을 겁니다. 이건 단순히 영화 한두 편이 흥행에 실패한 그런 차원의 문제가 절대 아니거든요. 지금부터 그 뿌리 깊게 박혀있는 구조적인 문제들을 마치 양파 껍질 벗기듯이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큰 병에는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이 있죠. 한국 영화 산업의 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형태로 터져나온 경고, 그건 바로 우리 모두가 볼 수 있는 박스오피스 성적표였습니다.
정말 믿기 힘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K콘텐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한국 땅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이 그해 흥행 1위를 차지한 겁니다. 늘 우리 영화의 자부심이었던 대형 블록버스터들이 간발의 차이로 그 자리를 내주고 만 거죠.
이건 그냥 1위 자리를 뺏겼다, 뭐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시장의 판 자체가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때 1% 남짓이었던 일본 영화의 점유율이 무섭게 치고 올라왔죠. 그 사이 한국 영화는요, 우리가 심리적 마지노선, 자존심처럼 여겼던 점유율 50% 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럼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결국 시작은 관객입니다. 요즘 극장에 볼만한 영화가 하나도 없어. 이런 차가운 한마디와 함께 사람들은 극장을 외면하기 시작했어요. 말 그대로 지갑으로 심판을 내리고 있는 거죠.
관객들이 왜 등을 돌리는지 들어보면 다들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또 저 심판에 결말 뻔하다. 심지어 15,000원이나 내고 재방송 보는 기분이라는 말까지 나와요. 예고편만 봐도 영화 끝까지 다 본 것 같다는 그런 피로감이 쌓일 대로 쌓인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관객들의 눈높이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이미 오징어 게임이나 더 글로리처럼 전 세계를 휩쓴 엄청난 시리즈들을 경험했잖아요. 그런 파격적이고 신선한 이야기에 익숙해진 관객들 눈에 기존의 영화 공식들은 이제 너무 낡고 시시하게 느껴지는 거죠. 기대치가 저기 에베레스트 꼭대기까지 올라가 버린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단순히 관객 취향이나 스토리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산업을 떠받치고 있던 돈의 흐름, 즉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홀드백이라는 게 있었어요. 쉽게 말해서 영화가 극장에 걸리고 나서 OTT에 풀리기까지 기다려야 하는 최소한의 기간인데요. 이게 극장 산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 같은 거였거든요. 근데 이 기간이 예전엔 몇 달이었는데 지금은 불과 몇 주로 확 줄어버렸어요. 조금만 기다리면 집에서 볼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영화표값 정말 비싸잖아요? 15,000원이 훌쩍 넘어가죠. 티켓값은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정작 영화 산업 전체는 돈이 없어서 죽겠다고 아우성입니다. 도대체 그 많은 돈은 다 어디로 사라지고 있는 걸까요?
이 그래프가 그 답을 보여줍니다. 돈이 어디로 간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2019년에 반짝 흑자를 낸 걸 빼면 무려 5년 내내 끔찍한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6%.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100억을 투자해서 영화를 만들면 70억, 84억밖에 못 건진다는 뜻이에요. 산업 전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냥 까먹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2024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돈을 번 건 고사하고 겨우 본전이라도 찾은 영화가 27%밖에 안 됩니다. 4편 중에 한 편만 겨우 살아남고 나머지 3편은 다 망했다는 소리예요. 여러분이 투자자라면 이런 시장에 돈을 넣고 싶으시겠어요? 당연히 다들 발을 빼는 거죠.
자, 이렇게 관객은 떠나고 돈은 마르고 이런 최악의 조건들이 한데 뭉쳐서 결국 뭘 만들어내느냐? 바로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제작의 악순환입니다.
지금 한국 영화계는 고비용 저효율이라는 거대한 덫에 갇혀버렸습니다. 영화 만드는 데 들어가는 돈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정작 그 돈을 벌어들일 관객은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만들면 만들수록 손해를 보는 아주 기형적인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비용이 오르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제작비, 특히 배우들 몸값입니다. 넷플릭스 같은 글로벌 OTT들이 막대한 자본으로 우리는 이만큼 줄 수 있어 하고 배우들을 데려가니까 영화계도 울며 겨자 먹기로 그 몸값을 맞춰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부담은 고스란히 영화의 손익분기점을 높여서 성공하기를 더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죠.
자, 이 흐름을 보세요. 정말 완벽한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먼저 돈이 안 벌리니까 투자자들이 떠나죠. 그럼 돈이 더 없으니까 남은 투자자들은 실패할 확률이 적은, 즉 뻔하디 뻔한 공식의 영화에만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관객들은 바로 그 뻔한 영화에 질려서 극장을 떠나고요. 그럼 수익은 더 떨어지겠죠? 결국 투자자들의 걱정이 현실이 되고 돈은 더더욱 마르는 이 굴레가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심각한 문제들이 어쩌면 진짜 위기의 서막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영화계에서는 진짜 재앙은 아직 오지도 않았다는 더 무서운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우리 영화계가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건 이 창고 영화 덕분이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투자는 받았는데 개봉을 못해서 창고에 쌓아뒀던 영화들이요. 말하자면 비상식량으로 근근히 버텨온 셈이죠.
문제는 이제 그 비상식량이 다 떨어졌다는 겁니다. 창고가 텅 비어버렸어요. 그러자 얼어붙었던 투자 시장의 현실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세요. 새로 만들어지는 영화 편수가 그냥 줄어드는 수준이 아니라 말 그대로 절벽 아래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2026년은 불황이 아니라 아사 위기다. 굶어 죽을 위기라는 거죠. 이게 그냥 겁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새로 만들어지는 영화 자체가 없으니까 2026년이 되면 극장에 걸 한국 영화가 거의 없을 거라는 정말 현실적인 경고입니다.
자, 이 모든 조각들을 맞춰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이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 뭐 이런 침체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 영화라는 존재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는 아주 근원적인 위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창고는 텅 비었고 투자자들은 떠났고 재능 있는 인재들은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K시네마가 이제는 자기 안방에서조차 외면당하면서 자칫하다간 우리 손으로 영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남의 나라 콘텐츠를 소비만 하는 문화 식민지가 될 수도 있다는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국 영화의 마지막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그 순간을 지켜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